유대인들은 세계에 흩어진 모든 사람들이 한 천오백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일 년도에 제정된 노벨상, 그때부터 지금까지 화학, 경제, 물리, 문학, 생리학, 약학, 평화상 부분에서 여러분 전체 수상자의 이십이 퍼센트가 유대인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세계의 최고의 상이라고 하는 노벨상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뛰어난 것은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교육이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교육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마 교육은 유대인을 만드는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바로 이 들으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세마입니다. 유대인들은 날마다 오늘의 본문을 암송하면서 자신들의 신앙의 고백으로 삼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세마 교육을 통해 자녀들을 영적인 경건성과 도덕적인 기초 위에 탁월한 지성을 가진 아이들로 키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렇게 핵심을 삼는 이 세마의 내용이 뭐냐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느냐? 모세는 사절에서 밝힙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라. 유일하신 여호와이기 때문에 너희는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존재의 근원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근본이시며 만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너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이 지닐 수 있는 최고의 지식이며 지혜이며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부모가 가장 먼저 할 일이 뭘까요? 그것은 좋은 신앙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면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써야 할 제일의 우선순위가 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예요. 그리고 부모로서 최고로 먼저 해야 할 일이요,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부모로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면은 그걸 보고 있는 자녀들도 그렇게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 멈추는 게 아니죠. 뭐 하라고 그러냐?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가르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부모만한 교사가 없습니다. 생후 사 년 동안 인간의 뇌는 삼분의 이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이 안에, 이 안에서 형성된 습관들이 앞으로 이 아이의 전 인생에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부모가 되느냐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는 사람이 되어서 신앙의 본을 보인다면은 거기에서 성장하는 자녀들이야 얼마나 잘 자랄 것이고 그 아이들이 어떻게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잘 살아서 우리 아이들 속에 우리 아버지만큼 우리 아버지처럼 저렇게 신앙생활도 하고 삶을 살아봐야겠다는 자취는 남겨놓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혹시 어린 시절에 좋은 기억들이 없고 불행한 것들만 기억되어 있다면은 우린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얼마든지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입력된 부모들의 잘못된 것들을 오늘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비밀, 그 은혜 안에서 남은 삶을 하나님 안에서 만들어가고 그런 삶을 통해서 엄마 아버지로서의 신앙의 삶을 그리고 행복한 삶의 모습들을 남겨놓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한번 다 눈을 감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부모님 때문에 아버지나 어머니를 통해서 상처받아서 나쁜 기억이 있고 마음속에 이제는 수면 밑으로 깔아앉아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마음에 용서치 못한 마음의 고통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부모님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